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어제는 어, 베트남 어, 짜우독시를 여행하고 어, 돌아왔는데, 에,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일박 이일로 어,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어, 그 여행지의 모습을 어, 보여드리기도 했는데, 어, 목요일 수업을 마치고 빌롱시티 가서 어, 사이공 호텔에서 일 박을 하고 금요일 다시 돌아와 가지고 어, 토요일, 일요일 상당히 그 장거리 여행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지난 주말에는 목, 금, 토, 일 거의 어, 사 일을 어, 여행으로 보낸 셈인데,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피곤을 느낍니다. 이번 주가 아, 이제 수업이 없는 줄 알았는데 지난주가 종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어, 이번 금요일 날 어, 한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동안 결손 수업이 있고 해서 어, 수업 일수를 다 채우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모레, 월, 화, 수 삼 일간 수업을 어, 굉장히 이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씩 수업을 보충으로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수업 부담도 있고 여러 가지로 어, 여행도 하고 어, 또 수업 부담도 있고 이래서 굉장히 몸 상태가 지금 피곤한 상태인데, 제가 어, 수요일 오전 수업을 마치고 어, 오후에 빌롱시티 가서 어, 그 도심지에 있는 병원에서 피씨알 검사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피씨알 검사를 받고 어, 아직 이십사 시간 어, 이내에는 신속 항원 검사가 아마 어, 통용이 된다 그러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피씨알 검사를 또 어, 받아서 음, 그 영문 결과지를 가지고 가야 공항에서 티켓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이내 신속 항원 검사 결과서나 사십팔 시간 이내 피씨알 검사 결과서 둘 중에 하나는 필요한 것 같은데, 저는 어, 호치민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피씨알 검사를 좀 받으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에서 베트남으로 들어올 때는 지금 피씨알 검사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한국에 입국하려면 어, 피씨알 검사가 필수라고 합니다. 그런 점이 아직까지는 좀 불편한데요. 아무튼 제가 이번 여행에서도 베트남 그, 어, 사원에서 제의의식을 하는 것을 봤고, 또, 어, 수공예, 그러니까 수예점에서, 어, 한국 같으면 베틀로 직물을 짜는 그런 전통적인 방식의 <coughs> 직물을 제조하는 어, 그런 모습도 보면서 참, 어, 나라마다 아름다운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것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드립니다만은, 어, 문화라는 것은 우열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각각 독특함이 있다, 그런 생각을 거듭하게 됩니다. 뭐 서양 문화가 더 우수하고 동양 문화가 더 낙후하다는 그런 것은 전혀 어, 근거 없는 그런 말이 될 것입니다. 아, 각양각색의 독특한 어, 문화가 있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베트남에서도 제가 어, 음식 문화라든지 어, 그 다음에 교통 문화, 어, 어, 그 다음에 의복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어떤 그런 문화 체험을 하면서 아, 그 환경에 가장 적절한 방식으로 발달된 것이 문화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베트남에서도 한국이 가지지 못한 그런 어, 독특한 문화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공부가 된다, 그런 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베트남에 와서 어, 좋은 분들을 요즘 어, 한 사람씩 이제 더 넓혀, 그러니까 아는 것을 더, 친구를 더 넓혀가고 있습니다. 어, 인간과 인간이 만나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할 때 에, 서로의 어떤 진실된 마음을 주고받는다는 것은 참 어, 아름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성을 초월했어요. 어, 최근에 말레이시아에서 어, 상당히 유능한 그런 사람인데 에, 국제 비즈니스를 전공한 아주 능력 있는 말레이시아인인데 아주 영어를 잘합니다. 그런데 호치민에 있는 대학에서도 어, 있고 호치, 어, 그러니까 어, 최근에 이제 메콩 대학으로 이제 왔는데 어, 나이가 육십일 세인데 저하고 어, 한 같이 이제 여행도 하고 해서 며칠 사이에 아주 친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어, 외국인 어, 교수로서 어, 저 사무실이 굉장히 큰데 그 사무실을 어, 오늘부터 이제 같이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더 어, 친하고 아주 영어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제가 영어를 그 주드인데 주드를 통해서 영어를 어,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하면서 어, 삶의 어떤 그런 어, 지평이 넓어지는 그런 느낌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어, 베트남에서 <clears throat> 남녀 간에 있어서도 어, 아주 나이를 초월해서도 서로 인간과 인간으로서 어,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문화입니다. 베트남은. 어, 한국에서는 그런 것들이 예, 좀 어, 어려운데 에, 베트남에서는 나이를 초월해서 성별을 초월해서도 얼마든지 서로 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어, 베트남은 서구적인 어떤 그런 스타일의 에, 인간관계, 문화 이런 것들을 많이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의 어, 다양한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어, 삶의 어떤 그런 어, 보람과 그리고 어떤 인식의 지평도 어, 넓혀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어, 제가 늘 오는 학교 인근 어, 커피숍에서 지금 어, 조명기를 켜놓고 이렇게 에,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의 일상을 요즘 주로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그냥 저의 일상만 가볍게 보여드리기보다 이번에 한국에 가면은 좀 어, 제가 읽어야 될 에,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이라든지 또 어, 철학서 같은 것을 좀 가져와 가지고 깊이 있는 독서를 하면서 좀 더 깊이 있는 어, 담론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 생산해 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난 그 토일 여행에서 어, 그 수혜점에서 제가 어, 옷을 샀다고 전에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옷인데 아주 어, 느낌이 좋고 색깔도 좋고 그래서 어, 피부에 닿는 촉감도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즐겨 <laughs> 오늘 어, 즐겨 입고 다니면서 수업 시간에도 입고 그랬는데 아주 학생들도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있는 그런 아주 옷도 싸고 어, 그렇습니다. 베트남에 있는 옷, 그리고 제가 어, 그 수혜점에서 샀던 배낭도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배낭이 좀 작은데 그래서 어, 조명등은 여기에 들어가고, 좀 아쉬운 게 이게 노트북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컸으면 노트북이 들어갔을 텐데 노트북이 들어가지 않아서 좀 아쉬운데, 노트북 어, 가지고 다니 않을, 어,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될 때는 이 배낭을 메고 그렇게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베트남에도 배낭 문화가 발전, 발달해 가지고 학생들도 다 학교 올 때 사이클을 타고 이런 배낭을 메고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배낭은 어, 이게 정말 어, 오천 원이라면 믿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믿어지지가 않을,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너무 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여행하면서 베트남의 어떤 그런 저렴하면서도 의미 있는 그런 어, 물건들도 사고 그렇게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좀 더 어, 그냥 일상의 어떤 잡담보다는 보다 깊이 있는 어, 철학적 담론도 어, 생산해내고, 또한 어, 디카시 전문 채널로서 디카시 작품, 그 다음에 디카시 관련 소식 이런 것들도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